아, 소고기가 너무 비싸서 잘 안 사 먹는다던 얘기가 굉장히 민망할 정도로 또 소고기, 뭐 이러다가 채널 이름에다가 소고기도 대출받는 놈이라고 해야 되나 싶긴 한데, 다행스럽게 아직까지는 소고기 먹을 때는 친구가 사줄 때가 많다. 그리고 미우는 내가 사더라도 뭐 대출받을 필요 없는 가격이니까. 암튼 이게 이날 미우의 좀 평소랑 달랐던 점, 저 파소스에 레몬을 미리 짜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영규를 준비해 주셨더라고. 그래서 평소보다 저 파소스의 신맛이 많이 약했다는 거, 그리고 거기에 정신 팔려가지고 와사비로 컨셉질을 못했다는 거, 그리고 이런 고깃집 같은 데는 둘이서 가면은 배불러서 이렇게 다양한 부위를 먹어보기가 힘든데 이날은 다행스럽게도 친구들이랑 네 명이서 방문한 날. 그래서 이렇게 고른 부위들은 사장님 추천 부위도 있고 나머지는 이제 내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, 뭐, 뭐 먹고 싶다는 부위 이런 거를 주문을 한 거지. 항상 이제 고기 굽기 전에 저렇게 양파, 버섯, 가지 같은 거를 먼저 올려서 구워주시는데, 사실 저거 뭔가 먹기 위해 굽는다기보다는 나중에 고기 다 익으면 올려놓는 용도가 아닌가. 뭐 사장님 추천이든 뭐 친구들이 좋아하는 부위든 이런 걸 떠나서 미우에 가면은 무조건 시켜야 되는 게 요 우설. 아, 물론 미우에 우설이 준비가 돼 있어야 가능한 얘기겠지. 이날도 딱 이거 하나밖에 준비를 못 하셨다고 하더라고. 내가 원래 처음에 왔을 때 그냥 메뉴판을 찍었었으니까 그 뒤로 메뉴판을 따로 안 찍었거든. 그러니까 벽, 벽에 이렇게 메뉴가 걸려 있는데 나 그거 이제 알았잖아. 그 메뉴가 탈부착 방식이라서 매일 달라질 수가 있더라고. 그러니까 매일 준비되어 있는 고기만 거기에 있는 거고, 없는 날은 그것들을 다 빼놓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가서 메뉴를 보고 그 메뉴에 적혀 있는 것만 주문이 되는 것 같더라고. 뭐 이날도 우리가 굉장히 이른 시간에 방문을 했기 때문에 우리 가고 나서 뭐 우설을 메뉴에서 뺐는지는 모르겠네. 개인적으로는 이거보다는 조금 두꺼운 우설을 좋아하긴 하는데, 이 미우를 뭐 네 명씩 이렇게 가다 보면은 꼭 처음 가는 친구가 한 명 이상 껴있어요. 그럼 걔네한테는 그 먼저 일반적인 거를 맛보여주고 싶어서 꼭 이렇게 주문을 하게 되더라고. 그리고 오랜만에 주문한 안창살, 그리고 더 오랜만인 거는 이렇게 통으로 된 안창살. 요 몇 년, 그러니까 최근 몇 년 동안 소고기 중에 거의 제일 인기 있는 부위가 안창살인 것 같은데, 내가 뭐 안창살을 안 좋아해서 그동안 잘 안 시킨 게 아니고 미우는 안창살보다 다른 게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동안 미우에서는 이제 안창살 패스가 일어났던 거지. 근데 요 한 점을 먹었는데 안창살 미쳤더만. 그러니까 안창살을 약간 또 세분화하면 이게 약간 위쪽 부위라고 하더라고. 근데 향이 약간 오버해서 표현하자면은 그 지라 있잖아, 비장. 그거나 아니면 간에서 나는 것 같은 향이 진짜 진하게 나더라고. 그래, 나는 안창살의 진짜 매력은 이런 내장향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동안 먹어왔던, 사실 미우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서도 먹었던 안창살들이 좀 대체로 맛은 그냥 채끝 등심인데 식감만 좀 모찌 같은 느낌? 그러다 보니까 왜 굳이 안창살을 시켜 먹지 하는 생각이 좀 있었거든. 왜냐면은 맛이 등심이랑 거의 똑같으니까 오히려 다른 부위들이랑 이렇게 막 섞어서 시켜 먹다 보면은 물려요. 근데 이날은 안창살 매력이 진짜 제대로 살아있었어. 향이 진짜 강해가지고 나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. 나 미우 가서 먹은 것 중에 이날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. 뭐 안창살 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만족도가 내가 미우에서 먹은 식사 중에 이날 식사가 제일 만족도가 높았다. 심지어 뭐 뒤에 이제 영수증 나오면 또 얘기하겠지만 가격이 올랐거든? 근데 뭐 그거는 이제 체감도 잘 안 되고 그냥 이날은 고기 맛과 향으로 찍어 눌렀다. 그리고 내가 소고기를 먹으면 주로 누가 있다? 동학개미가 함께한다. 아무튼 요놈의 새끼는 좋아하는 부위가 등심이다 보니까 이날도 꽃등심을 주문하게 됐어. 이 꽃등심도 살짝 세분화를 해서 먼저 구워주는 게 요 알등심. 참고로 꽃등심은 이 인분 이상은 시켜야 두께가 요만큼이라도 나온다. 이게 이 인분이거든. 확실히 꽃등심이 호불호가 제일 안 갈릴 것 같아. 이 엄청난 지방질에서 오는 그 고소한 맛 있잖아. 내가 봤을 땐 사실 그게 이제 흔히들 생각하는 고기, 한우의 맛있음이지. 그냥 직관적으로 맛있잖아. 뭐 어떤 산미나 육향보다도 그 소금이랑 지방에서 오는 단맛, 단짠, 감칠맛. 그리고 그 맛을 이제 꽃등심 안에서도 좀 더 극대화해 놓은 게 흔히 새우살이라고 부르는 요 부위. 사실 어릴 때 이제 집에서 엄마가 소고기 구워주면 거의 등심이잖아. 왜냐면 일반적으로 정육점에서 사다 먹는 것도 등심이고 뭐 선물 들어오거나 하는 것도 등심일 때가 많으니까. 아무튼 그 어릴 때는 이 등심이 뭐 나눠진다 이런 개념도 없고 무슨 부위가 무슨 부위인지 이런 것도 전혀 모를 때인데도 그냥 본능적으로 경험적으로 이 부위가 맛있기 때문에 먼저 새우살을 그렇게 많이 골라 먹었던 것 같아. 뭐 일단 겉보기부터 저 젓가락 사이에서 흐물텅거리는 게 식감이 딱 알겠지. 이게 훨씬 부드럽긴 해. 이거 앞에 아까 그 알등심을 안 먹었으면은 아마 이것도 엄청 맛있게 먹었을 것 같은데 요걸 먹으니까 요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. 지방이 조금 과해. 요거는 등심 덧살. 앞에 나왔던 새우살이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식감의 대비가 확실히 엄청 있더라고. 이게 되게 질기게 느껴져. 이게 엄청 <laughs> 질기게 당연히 아니거든. 비주얼만 봐도 안 그렇게 생겼잖아. 근데 새우살에 비해서는 굉장히 단단하게 느껴진다. 그리고 미우 오면 꼭 시켜야 되는 게 요 안심이라고 내가 늘 얘기를 하잖아. 보통 이 안심의 육향에 다른 고기 육향이 너무 많이 죽어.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제 미우에서 안창살 같은 걸 안 시켰던 거지. 물론 뭐 갈 때마다 똑같이 미우에서 똑같이 안심을 시켜도 갈 때마다 숙성일수의 차이가 있기도 하고 뭐 원육 컨디션에서도 조금 차이가 있다고는 하는데 이날 안심은 이십사 일 정도 숙성한 거라고 하더라고. 아무래도 그런 숙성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게 달라요. 그 미성상가, 이 압구정 미성아파트 상가 지하에 있잖아, 이 미우가. 근데 그 같은 상가에 마트가 하나 있어요. 그 안에 정육 코너가 이 미우 사장님의 부모님이 하시는 거라고 하더라고. 물론 거기서는 이제 특수 부위 같은 거는 살 수가 없는데 흔히 먹을 수 있는 뭐 등심 안심은 사 먹을 수가 있지. 그래서 거기서 사다가 먹으면은 이제 미우랑 같은 퀄리티의 고기를 즐길 수는 있다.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미우도 이제 예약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 맛있음을 느끼고 싶은데 예약이 어려서 못 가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고기를 사 먹으면 된다. 근데 아무래도 안심 같은 경우에는 이 숙성이나 굽는 방식 이런 것 때문에 미우랑 차이가 좀 많이 나겠지. 집에서 구워 먹으면 이 맛이 절대 안 날 거야. 그리고 이 안심을, 이 두껍게 썰어낸 안심을 먼저 초벌을 한 다음에 썰어서 다시 굽는데, 이 가생이 부분 요만큼만 익은 거 거의 뭐 소고기 타르타르야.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나는. 그리고 이날 안심도 이날의 안창살처럼 향이 엄청 강했다. 육향도 엄청 진하고 산미도 강하고, 그리고 방금처럼 익은 게 제일 약간 모찌 같은 식감, 그리고 그 부드러운 식감이 제일 좋아. 그리고 나머지 안심을 이제 각 면을 다 구워서 이렇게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또 썰어서 이제 굴려가면서 모든 면을 다 익혀 놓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식감에서 오히려 이게 난 조금 드라이하다고 느껴지더라고. 확실히 미우 안심이 육향이 워낙 진하다 보니까 이 첫 점이 압도적으로 맛있어. 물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첫 점이 굽는 정도가 조금 달라서 식감이 좋다는 얘기기도 한데, 그걸 떠나서 아까 등심 먹을 때 얘기했던 그 직관적인 한우의 맛있음을 쭉 이어오다가 확 뉘앙스가 바뀌는 시점인 거지. 그러니까 약간 물려갈 때쯤 그 강렬한 육향이랑 산미 같은 게 딱 느껴지니까 너무 압도적으로 맛있게 느껴지는 거야. 그리고 미우 하면 또 빠뜨릴 수 없는 게 있잖아요. 차돌박이. 아까 얘기했던 그 새우살이 조금 과하다는 얘기 있잖아. 그 과함도 차돌박이 앞에서는 뭐 귀여운 <laughs> 수준이지. 사실 저 비주얼만 봐도 저 지방을 보라고. 그래서 미우를 두 명이서 와서 먹게 되면은 마지막에 이 차돌박이 나올 때쯤 되면은 이미 그 기름 맛에 약간 물려 있는데, 이 차돌은 거의 뭐 라면 먹으려고 시키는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좀 있거든. 근데 이제 네 명 이상, 그러니까 인원이 조금 되면은 부위별로 먹는 그 피스 수가 좀 적어지니까 이 차돌도 좀 더 온전하게 즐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면서 그 기름 맛에 조금 덜 지쳐 있는 거지. 라면 먹으려고 시킨다는 얘기가 그 차돌 구워서 라면에 넣어 먹으면 물론 그 라면 맛이 더 좋아지기도 하지만, 그것 때문보다도 차돌 시키면 나오는 이 김치만 보면 난 그 라면 생각이 나더라고. 꽤 많이 익어서 신맛이 꽤 강한 김치다 보니까 라면이랑 너무 잘 어울리거든. 내가 미우에서 맨날 라면을 너무 맛있게 먹다 보니까 이제 내 주변 사람들마저도 내가 라면을 되게 좋아하는 줄 알더라고. 아, 물론 뭐 짜파게티나 비빔면 같은 건 좋아하는데 나 원래 국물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해. 그러니까 신라면이나 뭐 진라면, 삼양라면 이런 것들 있잖아. 그래서 나 일 년에 거의 몇 번 안 먹어. 근데 미우는 거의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것 마냥 저 김치만 보면은 바로 라면 생각이 나. 그리고 그 기름진 입을 달래기에는 그 매운 라면만한 게 또 없어요, 미우에. 요 달걀 노른자 올라간 밥이 준비된 거는 요 양념육을 위함이지. 이런 양념된 고기랑 아까 왜 향 강한 안창살이나 안심 같은 게 중간중간 좀 섞여 있어야 훨씬 더 안 지치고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. 아, 아니 뭐 내가 뭐 푸파 같은 게 아니니까 <laughs> 체력적으로 지친다는 게 아니고 혀가. 아무튼 이날 양념된 고기로 준비된 부위는 살치살. 처음에 주문할 때 사장님한테 아, 뭐 양념된 것도 하나 먹고 싶은데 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떤 부위를 추천하시는지 이제 얘기를 해주셔. 이날 같은 경우에는 양념해서 먹기에는 살치살이 괜찮은 날이었다.
그리고 여기도 지난번에 올렸던 그 영천영화처럼 양념에 고기를 재워놓는 게 아니라 끼얹어서 나오는, 사실 이날 준비되어 있는 이제 탄수화물 메뉴가 또 있었어. 그러니까 라면 말고도 뭐가 또 있어가지고, 그리고 이미 먹은 걸로도 배가 좀 부른 상태라서 밥을 시킬까 말까 했는데, 양념육에는 이거 못 참는 것 같아. 흰밥이랑 달걀 노른자. 그러니까 내가 여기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게 원래 우설, 안심, 차돌박이를 꼽았잖아. 근데 이날 알게 됐어, 내가 우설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를. 그러면은 이제 안심, 차돌박이, 그리고 양념된 고기에 이 달걀 올라간 밥을 꼭 추가 주문해서 시키라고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건 서비스 메뉴 라면 볶음밥인데, 보통은 신라면, 컵라면 그거 가지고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, 이날은 뭐 선물 받으신 건지 뭐 일본에서 온 컵라면들 뭐 신제품들이 이렇게 있더라고. 그래서 뭐 어떤 걸로 이제 볶음밥을 해 먹을 건지 고를 수가 있었는데, 나는 워낙 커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 두 번째 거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요 컵라면 볶음밥이다. 그리고 이거 서비스 메뉴라고 내가 굳이 강조해서 얘기를 한 게, 아직도 이제 손님들 중에 그런 걸로 컴플레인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. 그러니까 어디 다른 인스타나 이런 데서 보면은 뭐 어떤 메뉴가 있는데 왜 자기는 안 해주냐. 근데 이 서비스 메뉴는 그냥 그날그날 달라지는 거거든. 그리고 손님이 너무 많이 몰리거나 하면은 준비가 안 돼요. 이게 뭐 손님 따라 달라지는 거는 전혀 아니고, 내가 좀 미우를 그나마 좀 자주 가잖아. 그래서 내가 갈 때도 서비스 메뉴가 없을 때도 있고, 컵라면 볶음밥 같은 경우에 이날 처음 먹어봤고, 아니면 뭐 햄버거 나올 때도 있었고, 커리 나왔을 때도 있었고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순전히 운빨 망게임이니까 기대하고 가진 말라고. 라면 맛 자체가 워낙 특이한 걸로 써 있어서 좀 색다른 맛을 기대했는데 아는 맛이더라. 이거 그 왜 어릴 때 먹던 보크라이스인가? 그런 거 있잖아요. 밥에다가 가루 넣어서 비벼 먹는 거. 그 중에 카레 맛. 그리고 차돌짬뽕 이슈는 이제 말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가격을 한 십 퍼센트 정도 인상을 하셨다는데 막상 먹고 나서 보니까 또 인당으로 나눠보면 십만 원이 안 된다. 소고기 이렇게 배불리 먹고 인당 십만 원도 안 나오다 보니까 미우 가서는 이제 뭐 소고기가 비싸서 안 먹는다 이런 얘기를 못 하게 되는 거지. 미우가 예약이 엄청 어려워졌다고 얘기는 했는데 그래도 여기는 가능은 해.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 인스타 같은 거를 좀 잘 보고 있으면은 언제 예약을 오픈한다 혹은 뭐 취소 자리 이런 게 났다는 거를 공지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잘 보고 있다가 예약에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. 끝.